호텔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차는 지하 5층에다 댔고, 근데 포시즌즈는 저는 처음 오는데 주차장이 조금 협소한 것 같아요. 저희는 그 보칼리노라는 식당을 가기 위해서 포시즌 호텔에 왔습니다. 저기가 로비입니다. 포시즌은 뭔가 다른 호텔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들이 있네요. 여기 로비만 봐도 하얏트나 뭐 신라나 이런 데 대비해서 크진 않은 것 같은데, 한 조선 호텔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약간 그거하고는 비슷하지만 또 포시즌만의 그런 느낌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2층 보칼리노 갑니다. 보칼리노에 왔습니다. 잠깐 아직 예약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뒤편으로 좀 와봤는데 이거 와인 되게 많네요. 잘 모르는 와인들, 와인 셀러. 예. 딱 봐도 비싼 와인 같습니다. 이거는 와인 저장고가 이렇게 뒤쪽으로는 그림들이 이렇게 있고, 보칼리노에 왔습니다. 어우, 자리가 넓습니다. 그치요? 2층이라서 사실 높지는 않은데 밖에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뷔페는 제공이 되는 거고, 이제 피자를 선택하면 되고,
피자랑 파스타
오늘은 weekend 브런치를 먹으러 왔고요. 브런치 세트가 이게 뷔페가 포함된 건데 6만원이면 상당히 이제 호텔 브런치 치고는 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브런치 세트 6만원짜리 이걸 시켜서 테이블 뷔페는 또 따로 또 제공이 되거든요. 뷔페랑 그 메뉴를 각각 하나하나씩 이렇게 시켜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브런치 세트를 시키면 기본 이렇게 뷔페 샐러드 뷔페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샐러드 뷔페를 하나 뜰 거고요. 그거 하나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관계로 대신 제 음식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각 하나씩은 맛은 봐야지. 이거랑 아니 이거는 뭐죠?
난리 났네.
포카치아인데 이거 이거는 일단은 요거는 패스를 좀 할게요.
<laughs> 왜요? 왜죠?
멜론을 조금 초딩이라뇨. 참치 좀 주세요. 보면 메뉴가 뭐 거의 샐러드 위주로 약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샐러드 바니까 sun-dried 토마토 하나만 주십시오. 또 야채 스테이크 이거 하나 받아갑니다. 여기는 이제 뭐 해산물, 홍합, 새우 등등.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 뽑아주세요, 그리시니. 다 담았어요, 저는. 이렇게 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접시는 이렇게 담았죠? 일단 먼저 뷔페에서 퍼온 이제 담아온 이제 음식하고 샐러드 음식하고 수프하고 이제 먹고 있겠습니다. 여기는 샐러드 뷔페 플러스 코스 요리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6만원짜리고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 같습니다. 샐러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그리시니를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첫 번째 메뉴인 피자, 이건 마르게리타 피자인가 봐요, 그죠?
네.
피자랑 파스타를 이제 각각 첫 번째 메뉴로 시켜가지고 저희 이렇게 쉐어해서 먹기로 했습니다.
어허, 이거 참 커팅하기가. 맛있게 먹읍시다. 파스타도 나왔습니다. 이게 근데 무슨 파스타죠 이게? 약간 뇨끼 같은. 피자 파스타에는 당연히 콜라죠. 그래서 콜라를 시켰고요. 좋은 컵에 얼음까지 세팅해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것만 먹어도 배가 좀 부르네요.
많이 부르죠.
피자하고 파스타는 거의 다 먹었고요. 뷔페도 이것도 떠온 거니까 다 먹어야죠. 자, 그 다음은 메인 요리로 선택을 한 도미구이하고 돼지갈비구이, 기본 그 메인 요리 중에서 두 개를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돼지고기가 이게 되게 두꺼워가지고 질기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되게 부드럽습니다. 안심처럼. 메인 요리도 다 먹어가고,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닙니다. 디저트가 남아있어요. 도미랑 돼지갈비구이 다 맛있었습니다. 만족스럽네요. 자, 이제 디저트 타임을 위해서 테이블을 다시 리세팅 했죠? 일단은 지금까지 리뷰를 조금 하면은 가격대는 분명히 합리적이에요. 6만원의 5성급 호텔에 브런치에 6만원의 가격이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그래서 커피랑 이렇게 디저트가 마지막 코스로 이제 제공이 되고요. 지금 저희가 한 11시 대략 지금 식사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그나저나 디저트 상당히 맛있겠네요. 앞으로 좀 바쁘더라도 식사를 앞으로 좀 종종 자주 하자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